이 학교에 다니는 이 학년 김모 군의 학부모가 학교 안으로 들어섭니다. 학부모를 뒤따라온 한 남성은 출입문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습니다. 개학 첫날인 지난 사 일, 김 군의 학부모 등 일행 다섯 명이 학교에 찾아가 소란을 피웠습니다. 교과 담당인 박모 교사를 데려오라며 수업 중인 교실을 헤집고 다니면서 온갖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교장실에서 박 교사를 만나자 폭행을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아버지는 뒤에서 뭐 다음 저러면서 목숨을 해가면서 그 분위기 조성하고 있어요. 그런데 시끄럽게 그때 소리 나고 잘못인 것 같으니까 여자는 뭐 머리 잡고 흔들고 뭐.
소란은 무려 네 시간이나 이어졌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일 년 동안 무차별적으로 얻어맞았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그 방학 시간마다 계속 맞았대. 애가 선생님한테. 기분 나쁘면 뺨 때리고 걷어차고 이런 식으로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때렸대. 친구들이 전부 다 때려도 너무 심하게 때린다면서.
교사는 체벌 사실은 인정했지만 정도가 심하지는 않았다고 해명합니다. 또 폭행 후유증이 심하다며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지금도 눈을 감으면 그 사람들이 생각나고 그 사람들이 했던 말이 생각나서 내가 교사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설 수 있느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김 군도 정신불안 증세로 입원하면서 김 군의 부모는 교사 박 씨를 폭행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경남 고성의 한 초등학교입니다. 호주머니에 흉기를 숨긴 오십 대 남성이 학교로 들어갔습니다. 이 남성은 지체장애를 앓고 있는 자신의 딸이 학교를 가기 싫어한다며 교무실에 이어 교실까지 침입했습니다. 횡설수설하던 이 남성은 학교 복도에서 갑자기 흉기를 꺼내 교사를 죽이겠다며 협박했습니다.
칼로 꺼내가지고 이제 위협을 했죠. 위협을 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은 위협을 당해 계속 뒷걸음치면서 이제 일 층에 이제 행정실에 있는 직원을 이제 데리고 남자 직원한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내려갔고요. 그 뒤에 다른 선생님이 또 와가지고 그 칼을 내려놔라.
학교는 한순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애들은 오자마자 이제 좀 이상하고 뭐 술 냄새도 좀 풍긴다 싶으니까는 이제 주변에 있던 선생님들이 애들은 전부 다 다른 반으로 피신시키고 문은 다 잠그게 하고 그 근처로는 전혀 못 들어가게 했는데.
경찰에 붙잡힌 쉰한 살 에이씨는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조현병을 앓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에이씨는 장애를 앓고 있는 자신의 딸이 따돌림을 당한 것에 항의를 하려고 학교를 찾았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러나 학교 측은 에이씨 자녀에 대한 따돌림 등의 문제는 없었다고 경찰에 밝혔습니다. 경찰은 에이씨가 오래전부터 정신과 치료를 받아왔고 약을 먹었다는 점을 참고해 정확한 정신병력 등을 확인한 뒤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입니다.